어허. 여기. 하나, 둘, 셋.
안 뜨는데.
고!
<laughs>
나는 여기 갈 테니까 여기 가면은 차가 있을 것이요.
오케이. 나는 위에 가란 말이지?
어, 여기 노란 색깔 핑. 여기.
아,
게임만 하는 게 아니냐고요? 여러분, 그, 저희 게임만 하죠. 이게 직업인디. 아, 대화를 안 한다고? 아이, 여러분, 제, 이, 오늘 이거, 이 정도면은 거의 한 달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대화 잘 하고 있는데.
그럼요, 여러분.
여기 뭐 길가에 차 있는 거 저거 말하는 거야?
어, 저기, 어, 저거 레토나 있다.
아,
바, 봤나? 나 여기서도 보인다.
어, 어, 나도 봤어. 난 저 차 들고, 들고 올게.
좋았다.
저 차를. 먼저 먹고 시작할. 보트도 있네.
근데 제가 솔직히 좀 현실에서도 잘 안 꾸며요. 씻는 것만 잘하지. 옷이나 이런 것도 잘 못 입고.
그거 여자친구 생기면 다, 다 잘 된다.
아유, 괜찮다.
안 꾸미는 사람도 꾸미게 될걸.
아유, no thank you.
<laughs>
있는 그대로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된다. 그래야지 안 피곤타.
나 에이케이 먹었어.
나도 에이케이 있다. 아우, 미친.
전부 다 네 얼굴 얘기한다. 잘생겼다고.
아이고, 여러분 또 씨. 몰래카메라요? 몰래카메라다. <clears throat> 나 여기서 파밍을 좀 할 테니까 나중에 차 좀 타고 와주세요.
알았어. 반말해, 반말.
네.
아이고.
나 눈 들고 갈게.
오케이.
홀로그램. 괜찮은 게 아니라 멘파 정도는 잘생긴 걸.
아이고. 제 얼굴 공개한 적도 없는데.
공개했더만 옆모습
아이, 그건 옆모습이니까요.
캠이던데.
아이고, 사람들이. 아니, 이게 너무 그 신기하십니다, 다들. 여러분들 내 얼굴하고 바꾼 다음에 바꿀 거예요. 그것도 아니잖아. 다들 그냥 이제 방송 봐주시니까 이제 또 말하는 것도 귀엽고 하니까 아, 이제 귀염, 귀염하게 생겼고 그래 보이는 거지. 막상 이렇게 길거리에서 보면은 아이고, 문지 같은 거 지나간다 이런다.
아니야, 나는 아저씨인 줄 알았어. 아, 미안. <laughs>
카고팔 있다.
아, 아니, 솔직히 말투랑 목소리 듣고 아저씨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삐진 거 아니지.
아이, 그럼요. 삐, 삐지면은 삐진 척, 삐지는 그거 확 느껴집니다.
어, 나 카고 있다, 여기.
오케이.
아, 존댓말 하는 거 보니까 삐진 거 같아.
아, 아닙니다. 빨리 차 타고 오시겠어요? 지금 시간 없거든요.
잠시만, 나 한 집 남았어.
저는 여기에서 파밍을 좀 하겠습니다.
파밍하고 있어. 갈게, 글로.
네, 감사합니다.
뭐, 개머리판 챙겨가?
아유, no, no thank you. 에이케이에스입니다. 아, 이거 이번 판도 파밍을 못했네. 원래 좀 거지같이 파밍한 판이 이기는, 이기는 것 같은데. 좋아, 한번 보겠어. 여러분들 너무 외모에 관심을 가지지 마세요. 진짜 외모나 이런 외형은 진짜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진짜 얘기를 했을 때 속 편한 상대가 진짜 그 중요한 거지. 얼굴 보고 뭐 외형 보고 만나잖아. 결국에 나중 되면은 암 걸려요.
질려.
그럼요.
질려, 질려. 뭐야, 똥간에서 파밍 중이었어?
네.
개집에서? 이런.
여기를 어디?
저기 집차 있다. 저기 오른쪽에 봐봐.
여기서 파밍 좀 하시겠어요? 제가 태, 갖고 올 테니까.
오케이. 존댓말 하는 거 보니까 미쳤어.
아유, 아유, 저기 있다고 어디?
<laughs> 여기 저기 있다. 저기 있어. 멘파야, 여기 저기 있다.
집안에? 건물에?
어, 어.
잡아버려요.
발소리 났어, 발소리.
어, 이 층에?
여기 이 층 아니고 저 반대, 반대방 집 이 층인 것 같은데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바보다.
어, 어. 여기 있지? 이 층에.
어, 있다. 기다려봐. 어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맞췄어, 맞췄어.
기절했나?
개피야. 아니야, 개피야. 와, 뭐야, 임마.
저 몇 명인데?
내가 본 거 하나 있다. 밖에서 친구 왔다. 오케이, 친구 사이. 이 층 봐봐.
오케이.
다 잡았다.
와, 다 잡았어. 이 층도 잡았어?
어, 다 잡았어.
어머나, 세상에 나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다.
와.
아, 여기 스카 있다. 나 스카로 갈아탈게.
아, 야, 와.
칠 탄 밀어줄게. 오 탄 있나, 거기?
여기 칠 탄이랑 구 밀리미터 탄밖에 없네.
아, 어.
붕대 좀 챙겨갈까? 한 열다섯 개 정도?
다 챙겨라, 다 챙겨라. 많이 챙겨라. 여기 저 칠 탄 줄게. 오 탄 있나?
오 탄은 없, 아, 오 탄 삼십 발 있다.
어. 저 이 층에 있지?
뭐가, 뭐가. 어, 이 층에.
야, 오 탄 있을 것 같다. 와, 이거 여러분들, 이거 저, 저, 같이 하는 분, 전, 전 스페셜 포스 준프로 월매님입니다.
여기 있다, 여기. 어, 얘 카고 있네.
와,
와, 얘 부자다, 부자.
그렇네.
어, 술탄 두 개 챙길게. 칠 탄 맞네.
야, 이거, 이거 먹고, 이거 먹고, 이거 먹어라.
<laughs> 에이케이 써야 될 것 같은데.
이것도 먹어라.
오케이,
다 먹어라.
오케이.
이거, 카구팔, 너 카구팔 있나?
붕대 스무 개. 응, 있어, 여기.
배율은?
사 배율.
사 배율 있나? 오케이.
어, 네가 쓸래?
나는 그러면은, 샷건 쓸게. 한 명 샷건 있어야 돼. 뚝배기 아까 거기 있나? 그 시체.
걔 내가 모르겠어. 일단 보고 올게.
나 오 탄 챙겨줄게. 나중에 필요하면. 준프로, 준프로. 가자.
잠시만. 얘 뚝배기 있다. 일 렙짜리.
일 렙. 나도 일 렙이다. 가야 된다. 늦었다.
아, 이거 뭉디 같은 것들 잘못 만났어. 잘못 만났어. 아이고, 베린이들인데 저거 극장이다.
아, 내가, 난 너무 놀랬어. 발소리 나서. <laughs>
유튜브에 로블록스, 로블록스에 있어요. 구독하셔야 나오니까 유튜브에 들어가가지고 멘파 유튜브 구독하셔야지 그거 나옵니다. 여기 털자.
아, 오케이. 여기 삼렙 가방 있어. 멤버야.
너 있나?
응, 나 있어. 아, 어머나.
왜?
대킥에다가 소음기까지 먹었어.
어, 스나 소음기 오케이.
스나 소음기. 삼 레벨 가방도 있어.
오케이. 삼 레벨 가방은?
거기 집에 있다.
오케이. 차 온다.
차 온다. 쏠게. 이쪽으로 온다.
쏴버려라, 쏴버려라.
섰다, 섰다.
조져, 조져, 조져.
기절. 하나 기절.
조져, 조져, 조져. 하나는
죽은 거 아이가? 아, 저 있다. 하나 없, 하나 차 탔다.
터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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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뜨려.
나이스.
저 보따리는 내가 챙길게. 그 앞에 있는 것 좀 챙겨줘.
아, 여기 보정기랑 사 배율 있어.
오케이. 그거 다 배율하고 보정기하고 오 탄 좀 챙겨줘. 아, 너가, 너가 저, 저, 저쪽 가라.
오 탄 없다.
내가 이거 챙길게. 저, 시간, 어, 내가 챙길게.
야, 오 탄 없어.
무게, 무게 없지, 너.
무기 있어.
됐다, 됐다. 좋았다.
야, 시체 어디 갔어?
저 앞에.
여기 있네.
뭐 있노?
어쩌나. 야, 야, 완전 그지 깽깽인데. <laughs>
어, 이거 어떡하노. 이거 미안하다, 야. 아무것도 없네. 팔 배율 있다. 내가 챙겨놓을게. 가자.
나 팔 배율 있다.
오케이.
괜찮아.
가자. 이제 가자.
저기 애 있을 수도 있거든. 조심해야 된다.
저 뒤에 개집 털려 있어.
틀려있다고? 문 열려있나?
어, 저 개, 개집, 어, 문 열려 있는 거네.
여기서 살아, 살아.
안, 안쪽에서 바깥쪽 다 먹었는데.
도망가자. 뚝배기가 나는 이 단계가 아니라서 이거 여기 이런 집 한 번씩 다 확인하고 가야겠다. 오 탄도 좀 부족하고.
응.
아, 뭐 말하자마자 나왔다. <gasps> 말하자마자 뚝배기하고 오 탄하고 다 나와붙다. 너무 좋다.
와우.
세상에.
아, 우리 은간이 다섯 개 고마워요.
잠시만.
세상에.
저기 드링크 하나 안 먹었다. 가야 된다, 가야 된다. 아, 이게 넘어가지던가?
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여긴 안 된다.
살짝 삐끗했는데.
아하. 괜찮다.
<laughs>
원래 이건 안 넘어진다.
왜요? 전자기집 단가요? 다섯 개인가 그럴걸요? 네.
네, 옛날이요. 한참 완전 옛날.
여기서 애들 좀 보이면 잡고 간다.
오빠도 랭크 올리세요. 내랑 하면은, 내랑 하면 안 되니까. 스포 접은 지 오래됐어요. 스포를 팔 년인가 해서
와,
고등학생 때부터 했거든요. 베타 때부터.
헐,
그래서 스포 접은 지 몇 년 됐어요, 지금.
세상에.
스포 접고 스포 투 했다가 스포 투도 접고 오버워치로 바꿨죠.
네, 저 동시 송출 중이에요.
여기 근데 좀 위험해 보이는.
여기가 위험하지만은 위험한 곳이 가장 이제 킬을 많이 할 수 있는 자리다. 그리고 총 쏘면은
응.
밑으로 반대편으로 피하면 된다. 그래서 솔랭 하게 되면은 이 자리를 절대 오면 안 된다. 하지만 듀오나 스쿼드 하게 되면은 이 자리 와도 괜찮다.
오, <gasps> 아이고, 매력님. 백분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이백 개 고마워요. <gasps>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오, 저 에이케이 잘 못 써요. 나름 주총인데 잘 못 써요.
아, 이거 총알 지금 들어갈 자리 있나?
무슨
가방에.
가방에
가방 꽉 찼나?
조금 있다, 조금.
어, 요거 오십 발.
오십 발까지는 안 먹어지고, 스물두 발까지 먹어지네.
아니, 일단 나중에 챙겨줄게.
아,
아, 아, 여자, 자, 우리 가야 된다.
마녀님 팬가입 고마워요.
이 자기장, 자기장 움직거렸다. 세상 이걸 말해줘야지.
미안, 미안.
아니요.
<laughs> 아, 저 진짜 차 한 대 지나가네.
가자, 빨리 가자. 우리가 가, 도착해야 된다. 산 위로 간다. 우리는 전투를 하러 갈 것이다. 이거 말투 이상하죠, 좀 여러분. 죄송해요. 그냥 컨셉입니다. 그래서 어디 가서 길거리 가서 이렇게만 얘기 안 해요. 일할 때나. 방송을 위한 컨셉이니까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좋아.
아니다. 과감하게 가자.
과감하게. 어, 저기 저, 저, 차 탄다.
어디? 어디?
엔더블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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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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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, 삼백삼십. 오케이, 거기, 오른쪽. 거기 하나 보이지? 저기.
있나? 올라갔나?
세워야 돼. 어, 여기, 여기 있어. 여기 있다고.
어디?
우리 뒤, 우리 뒤, 뒤 봐, 뒤. 하나 더. 왼팔 하나 더.
보이면 잡는다.
<laughs> 하나 더 온다, 차. 들리지? 소리.
안 들린다.
저기 있잖아.
아, 써, 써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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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샷, 노샷, 노샷.
노샤?
어, 노샷. 우리 저 초소에 들어가야 된다.
소음기는 괜찮지?
들어와.
어. 여기, 여기, 사, 여기 오 밀리미터 많은.
오, 나도 오탄 많다. 괜찮다.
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내가 갔다 올게.
저기 구상, 구상도 많던데.
어, 내가 갔다 올게.
아, 뭐야, 아까 나 여기 적, 요 집에 적 본 거 같았는데? 아닌가?
됐다, 됐다. 이 정도면 충분하다. 그 드링크랑 몇 개 있는데.
나 엄청 많아. 팔삼구야, 팔삼구.
팔삼구 대체 오케이.
오케이.
들어가, 들어가.
어, 마스크.
아니다, 나, 나, 나가자.
차 온다. 우리 뒤에 차 온다.
어, 내가 막게. 야, 저거 레토나 갖고 올게. 우리 여기를 자, 자.
올라온다. 차 올라온다. 다 잡았다.
잠시만. 그 보따리 챙겨놔라.
딸이 챙겨놓으라고?
아, 여기 내가 차량 벙커를 만들 것이다.
알았어. 촬영. 어, 누가 나 쏜다. 쏜다. 뱀파이어 나 쏜다.
집으로 들어가.
이거, 이거 하, 죽을 것 같은데. 아우. 뱀파이어 거기서 쏘는 거 아니다. 여기 에스이 방향에서 나 쐈어.
오케이. 됐다. 어디 있는데?
나 여기 차 뒤쪽에 있어.
일단 여기로 들어와.
똥간에.
똥간으로.
아, 뭐해, 어이, 차 또 온다.
괜찮다. 대충 오케이다.
확실해?
어.
어, 스- 어, 차 개 많이 온다, 뱀파이어. 뱀파이어, 나 들어왔어. 뱀파이어, 나 들어왔어. 차 또 왔거든.
아이, 뭐냐 이거 아이템 왜 이리 있어?
매력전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매력전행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저, 저, 감, 너무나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아, 나 이런 아프, 아프다. 아프게 맞았다. 하하.
아이고, 멘파오빠 멋진님. 다섯 개로 팬가입 고마워요. 차 온다, 멘파야. 우리 정면. 하나 기절.
아, 잘했다.
오케이. 차 터지기 일보 직전, 저거. 하나 기절시켰는데,
어딨노?
뒤쪽 편으로 갔어. 차 터졌다. 안 보이거든, 조심해. 뒤, 뒤, 차, 차 쪽에 있다. 기다려, 어, 아, 나이스.
잡았다. 야, 저 집, 집에 가지 마라. 애 있다.
저기, 저기 있어?
어.
아, 오케이.
그, 저, 저, 뻥꺼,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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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간에 들어가 있으라.
음, 여기 뭐 많다. 이거 챙기갖고, 몰라.
뚝배기 몇 단계인데. 어있어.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
어. 하다 왔다.
왔다고, 니 쪽으로.
어. 일로 와, 일로 와.
나이스. 바로 사망인데?
어, 일로 와.
야, 우리 여기 뒤에 에어, 에어박스 떨어진 거 실화야, 멘, 멘파야?
괜찮다, 괜찮다. 아, 튕겼다.
어, 어, 가, 가, 가.
저 반대편 집 조심.
들어가, 들어가.
저 집을 클리어하고 올까? 내가 갔다 올게.
어.
이, 여기 동네 우리 다 먹자.
아, 여기 조끼 있는 애 없나? 조끼. 조끼. 아, 여기 찾았다.
있나?
잠시만, 나 염, 어, 있어.
그거 보따리 근데 너무 많다. 거기 뭐뭐 있는지 나도 까먹었다. 한두 개가 아니다.
뭐, 엄청, 엄청 많다.
어.
딱히, 딱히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난리 났다. 이 동네 우리 거다. 이 집에 이제 애들 못 들어오게 그 다 막으면 되거든. 다 클리어했어.
응.
그 밖에 엄폐하면서 집구석 엄폐하면서 싸워 제끼면 된다. 원래 듀오는, 듀오는 이렇게 하는 거다.
총, 총소리 나는 거.
쫄면 안 된다.
오케이.
이게 여포다.
저기 온다, 하나. 창문 깼다, 나.
어, 잘했다.
저기 에스 이백오 방향 다시에 흰색 다시 하나 있지.
어.
저쪽 뒤 능선에서 하나 엎쳤거든, 싸운다.
어, 잘했다.
저쪽 라인에서. 보고 있거든, 팔 배율로.
또 오질나게 싸운다. 다시야 탈 때 쏘면은 죽을 것 같아.
아직 서른 명 남았다. 방심하면 안 된다.
음. 이거 바로 아래에서도 싸우는 것 같은데?
어, 그런 것 같다.
있다, 저기.
어, 어 누구냐?
내가 쌌다, 내가.
어, 너냐? 그래, 잘했다. 그 건물에서 좀 그거 지켜, 지키면 된다. 난 이 건물에서 지키겠다.
아, 지금 여기 뒤에서도 싸우거든?
어, 난리 났다.
난리 났다, 사방으로. 어, 저 하나 움직인다.
뚝배기 조심.
안 맞나? 야, 저거 봐봐봐.
어디?
이 백이십 방향.
이, 여기 백이십. 무리할 필요 없다. 어차피 애들이 우리 쪽에 와야 된다. 우리가 여기 다 클리어 했기 때문에.
아, 잘 안 맞네.
야, 저 싸...
그 이 백이십 방향에 저 그냥 그거 하고 있다.
지렁이가.
아, 지렁이. 카구다.
제 카고가.
아니, 누가 카구다. 다른 데 있어. 다른 데서 카구 싸.
차 온다.
쟤 지렁인데. 아,
이거 조심해야 된다. 뒤통수 조심해야 된다. 뒷산에서 쏜다.
응.
나 쏜다. 나 쏜다.
뒷산에서 아까 하나 날라왔거든.
나 쏜다. 쏜다. 쏜다.
오케이. 차 뒤에 있거든. 저거 나무 뒤에 있거든.
우리 나무 뒤.
어. 엔이 칠십오 방향 나무 뒤.
엔이 칠십오. 오케이.
어.
야, 우리 조졌다.
내가 지금 그쪽 보고 있대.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
우리가 가야 된다. 가야 되는데 자리가 괜찮다. 왜냐면은 우리는 언덕 아래, 언덕 아래이기 때문에.
나쁘진 않아.
저 있다. 저 뭐야, 저것들. 아이고, 뭉디 저거.
어때?
아이고, 아깝다. 야, 까비 아깝소다.
어디 있었는데?
저 뚝배기 없었는데 뚝배기가 안 맞았다.
아까 내가
우리 똥, 똥간, 우리 똥간 있지. 하나 있다. 캔 모자 쓰고 있다.
아, 그래?
애 모자가 없다. 뚝배기다. 또 뚝배기. 우리 일단 자기장까지 기다렸다가 자기장 타고 절로 가면 된다. 급할 거 없다.
응.
급할수록 돌아가야 된다.
아까 저가
Full boosting하고.
응, 해놨어. 우리 언덕 뒤에 있던 아들은 어떻게 됐지?
언덕 뒤에.
차 타는 소리 하나 들리고.
어, 아, 들린다.
쏘자, 이거. 하나, 둘, 셋.
쏴버려, 쏴, 쏴버려. 떠났다.
아이고, 떠났네.
나도 차 갖고 올게.
어, 저기도 있다. 있네, 있네. 쟤 방금 죽었어. 차 방금 죽었다.
어, 나도 다른 애 하나 잡았다.
차 타고 가네. 다시. 아, 나이스.
트레일러 앞으로, 트레일러 앞으로.
나왔어. 요 밑에 소음기 소리 난다.
오케이.
아, 저기 있다. 찾았지? 봐봐봐. 저기, 저기 방향.
어, 차, 오케이, 저 두 명 끝.
어, 오케이. 보이지? 하나, 아, 저거 내가 마무리할게. 머리 빼꼼하는 거.
오케이.
다 잡은 거야? 아니, 근데 우리 하나 안 보이는데?
저 두, 두 명 했다.
저기 두 명에다가 하나가 안 보여. 전마 한 대. 안 죽노. 하나 헤드 깎고. 하나 남았어. 하나 그 능선에 같이 있다. Nice!
수고했다.
Nice, nice.
멋있었다. 아, 수고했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.